소양호 둘레길에서 가장 전망이 빼어난 곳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저기 화면상에 나타나지 않는데 지금 패러가 하나 떴네요. 저 위에 패러가 하나 떠서 혼자서 오셨는지, 혼자서 보통 여러 명이서 오기 마련인데 패러가 한 대 떠 있습니다. 다행히 오는데 빙판 진 곳이 한 세 군데 정도 있었는데 올만했습니다. 44번 국도 소양호랑 만나는 곳에서 소양호 전경이 제일 빼어난 곳입니다. 이상 소양호 둘레길에서 정윤배였습니다.